안녕하세요, hojoon98입니다. 오늘은 대전모드 8탄 진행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은 좀 다르게 팀레가 내려간 걸 보실 수 있는데, 오늘은 좀 딴 팀으로 대전모드를 특별하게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트 덱으로 진행할 예정인데요. 맥마덱보다 엘리트를 택한 이유는 이제 2015도 나온다는 기사도 뜨고 풀카운트도 나오고 해서 이제 좀 새로운 느낌을 살려보고자 엘리덱으로 오늘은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스탯은 궁금하신 거 있으면 나중에 댓글로 좀 달아주셔도 되고요. 일단 투수진은 박철순의 최동원의 김시진, 선동열, 이상훈에서 김광현하고 양현종 등등 올스타 엘리가 좋은 게 많긴 하지만 그래도 클래식 엘리가 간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단 클래식 엘리트 5명으로 맞췄고요. 중계는 아직 좀 모자라가지고 칠성하고 좀 구성이 섞여있는 모습이 보이기도 합니다. 나중에 롤렛에 올라오면 뽑을 예정이고요. 타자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자진은 다 클래식으로 맞췄습니다. 후보까지는 아직 좀 부족해서 클래식 못 맞췄는데, 3루에 황재균이 더 좋긴 하지만 클래식은 한대와 이종범, 박정태, 장종훈 등 여러 클래식 선수를 해가지고 일단 선발 9명은 다 클래식으로 맞췄습니다. 오늘 대전 모드 진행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워너비 히어로즈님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한 번 못 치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차장님부터. 네, 제가 덱 평가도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하도 하다 보니 노하우가 생겨가지고. 일단 슈퍼스타 덱, 누가 슈퍼스타 갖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있으실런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최동원 나왔고요. 박승호 슈퍼스타 갖고 계시네요. 박경완 엘리트 갖고 계시네요. 저거, 06년도 국대 같은데 구성이 아닌 거 보니. 로마이, 덱 좋으시네요, 생각보다. 박경완이 조금 아쉽네요, 칠성이라는 게. 김광현 투수 좋죠. 레전드 승급만 하시더라도. 공부 박경완이네요.
최동원이 아주 밀리는데요. 이거 엘리트 덱이 안 좋은 거 아닌가요? 국대 박경완은 별로 스탯이, 박경완 자체가 이사만루에서 선택을 너무 안 좋게 써가지고요. 좀 별로 선호하는 선수는 아닙니다. 00년도가 커리어하이긴 하지만 이게 스탯을 너무 이상하게 줘가지고 20, 20 한 선수 컨택도 안 좋고 주력도 안 좋고 해가지고 00년대 하면 되게 좋은데 현대 마덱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요. 이게 박경완 별로 쓰시는 분들은 저도 못 봤습니다. 아무리 슈퍼스타라도. 저는 일단 제 덱에서 엘리트 덱에서 장종훈하고 이종범을 제일 아끼고요. 이만수 스탯이 생각보다 안 좋아가지고, 안 좋다는데 바로 홈런 쳐주네요. 참. 스탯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이게 백인천 포수를 볼 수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현역도 포수 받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포수로 돼 있어가지고 백인천 스탯이 괜찮거든요. 나중에 룰렛 이벤트 다시 하게 되면 제가 룰렛 영상도 같이 찍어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거 개입해야겠네요. 개입해서 이겨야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수를 교체합니다.
좋은
무사 오늘 3타수에 안타 하나 있습니다. 이 선수 오늘 큽니다. 뒤쪽 타자가 친 타구가 높게 떠가면서 담장 넘어가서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상훈이, 02년도가 마무리라 스탯이 좋고요.
솔로 홈런입니다.
정말 잘 받아쳤네요. 임팩트가 아주 좋았기 때문에 정말로 큰 타구.
장종훈 타격폼이 이렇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페어!
선상 빠지는 안타합니다.
맞추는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주력도 괜찮아가지고요, 장종훈이.
정말 잘 치네요.
노아웃. 주자 오늘 3타수에 안타 하나 있습니다.
이만수 보세요. 스탯 별로 좋지 않아요.
이 선수 오늘 홈런이 있습니다. 이 선수 한 방 있는 무사 주자 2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네, 김호준 선수 빠른 발과 좋은 타격 능력을 보유하고 있고,
투수 정면 2루수 잡아서
렉이 좀 많이 걸리네요.
원아웃 주자 2 오늘 3타수 이 선수 한 방 원아웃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포세는 특징이 이게, 반대쪽은 투폼이 있거든요.
네, 호세 선수는 각종 기록을 만들어낸
근데 이쪽으로 치면 투폼이 없어요.
우측 높게 떠갑니다. 우중간을 가르는 타구입니다.
타격 감각이 아주 좋네요.
아, 잡히려나요, 허재.
타격에 물이 올랐어요.
아우, 그래도 2루타 쳐줬네요.
다음 투수 등판하는데요. 1사 주자 2루. 오늘 3타수 무안타.
아, 이제 하나 치울 때가
투수 정면 정중앙을 가르는 안타입니다.
저런 볼은 놓치는 선수가 아니죠. 잘 치네요.
이게 클래식 선수들은 좋은 게 대부분 투폼이 있어가지고.
1사 주자 1, 3루. 좋습니다. 큽니다.
아, 끝내기 홈런 쳤네요.
뒤로 담장 쪽 멀리 넘어갈 듯 넘어갈 듯 넘어갑니다. 홈런. 석점짜리 홈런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박정태도 투폼이 참 특이한데 치기 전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오늘
못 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다음은 예준리님. 골든 등급 20 많네요, 요즘에 골든 등급. 송승준 레전드. 07년도 저는 많이 들어본 적은 없는 선수지만, 송승준은 요번 연도 스탯이 괜찮고요. 2010년도 롯데는 전체적으로 2010하고 2014 스탯이 괜찮습니다. 김태균 엘리트 아마 스탯이, 김태균은 엘리트가 다 구성이라서요. 국대 06, 09, 13에다가 14, 올스타까지 다 구성이라 저것만 보고는 예측할 수가 없어요. 13년도 국대네요. 김강민도 중견수로 커리어하이기 때문에 슈퍼스타 갖고 계신 거 되게 괜찮고요, 스탯. 2010 SK 마덱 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거든요. 근데 마덱이 SK 같은 경우도 09SK하고 10SK가 스탯이 좋아요. 09SK보다는 10SK가 더 안 좋은데 2010년도가 우승연도인데 왜 09 스탯이 더 좋은지는 저는 잘 이해가 안 가고요. 아무래도 10 하시는 이유들 보면 대부분 김광현 때문에 하시고, 공부하시는 분들 보면 대부분 정근우 때문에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치지를 못하네요, 엘리트들이. 선동열, 최동원 둘 다 지는 마당에 누구를 이길 수 있겠습니까? 이만수가 AI에선 잘해주는 스탯이 좋지가 않아요, 정말. 뭐 팀 보니까요, 뭐 커리어하이도 많으신 것 같고 바꾸실 선수도 있는 것 같고, 이대호도, 조인성은 바꿀 필요가 있고, 이대호도 스탯이 괜찮아요. 그리고 유격수로는 강정호나 다른 유지영 같은 선수 쓰시는 거 좋고요. 네, 다음은 오무적 LG 4등급이시고요. 전 박철순 나왔네요. 아, 김수경 00년도 현대를 제가 좋아하는 편이라서요. 한번 스탯하고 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슈퍼스타 없이 시작하신 덱 같네요. 뭐 일단 서건창 아까 14년도라서 서건창은 괜찮고요. 커리어하이기 때문에 아, 김수경이 두들겨 맞는 거 보니까 좀 가슴이 아프기도 하네요. 김동주는 00년도 커리어하이, 스나이더도 나쁘지 않고요. 이원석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 포수를 정성호 대신 조인성, 진갑용, 강민호 등 좋은 선수가 많기 때문에 바꾸시는 거 나오면 추천드리고요. 1루수는 정성호 말고도 좋은 선수들 많습니다. 이승엽, 뭐 박병호 둘만 해도 좋고요. 페타치니 뭐, 아, 지금 기억이 또 안 나네요 갑자기. 1루수는 요번 뭐 김태균도 좋고요. 중견수는 정수빈이 파워가 되게 딸리는 걸로 아는데, 뭐 주력이 빠르기 때문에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고요. 정상호는 또 좋지도 않은 시즌 같네요.
최용호, 커리어인 줄 알았는데 최용호는 09, 11, 14 이렇게 3개가 괜찮은 시즌이고요. 나머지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경기 끝났고요. 마지막으로 사디노님 스타 등급이시고요. 박찬호 갖고 계시네요. 이분을 마지막으로 오늘 대전모드 일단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순서대로 하고 있으니까요. 너무 막 재촉하실 필요 없고요. 제가 매일 올리는 그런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계속 올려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별로 안 그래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판타지가 왜 이렇게 많으신지. 14 한화 준비 중이신 것 같은 덱이긴 하네요. 어떤 기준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한화를 준비하시는 분 같습니다. 판타지는 7성부터 이렇게 마스터덱 적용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7성 이하 판타지는 솔직히 계륵이라 보시면 됩니다. 별로 쓸모가 없고요. 나머지 선수들은 조인성 7성 도전하시려다가 실패하신 것 같고, 최진행 있으시고, 감이 안 잡히는데 일단은 14 한화를 마스터덱을 준비하시는 분 같긴 합니다.
아, 지고 있네요. 9회 말 또 개입해야 되나. 마지막에 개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상황에서 투수를 교체하는군요.
이
무사 오늘 안타 없이 2타수 무안타.
장효조도 이게 셋이 잘못 나왔어요, 엘리트가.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방망이를 거꾸로 잡아도 4만을 칠 수 있는 선수죠.
좌측 높게 떠갑니다.
이게 그 컨택이 밖에 나와야 되거든요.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근데 거꾸로 나와가지고 이게 별로 타격 자리에 그 혜택이 없어요.
역시 뭔가 칠 때를 아는 선수네요. 이 선수가
1구 오른쪽으로 가는 파울 원 스트라이크.
이 정도면 어디서나 스탯 좋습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스윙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 오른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 1, 2간 1루수 잡아서 아, 세이프입니다.
아, 병살 치겠네요. 아, 이용범 빨라가지고.
원아웃 1루 견제합니다. 아, 여기 드디어 승부수를 1사 주자 1루 타자.
마지막에는 그냥 포메이션 파괴를 하면서
아, 공이 높게 멀리 멀리 넘어갑니다.
그래야지 이깁니다.
홈런! 투런 홈런입니다.
네, 오늘 대전모드 여기서 끝낼 수 있겠네요, 또.
역시 이런 실투는 절대 놓치지 않는 선수죠. 아주 잘 받아쳤어요.
오늘 경기 승리로 가져가면.
네, 대전모드 8탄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보신 분들 감사하고요. 구독하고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